천구백이십사 년은 사이토 총독의 지방 순시가 가장 많이 이루어진 해였다. 총 칠 회 사십구 일간에 걸쳐 전국 각지를 순시하였다. 특히 오월에는 약 보름간의 일정으로 함경도와 평안도의 국경 지역을 방문했는데 만포진에서 초산 방면으로 이동하던 중에 배 위에서 독립군의 총격을 받기도 했다. 이 사진들은 그때의 함경도 일대 순시 사진으로 보인다. 천구백이십사 년 오월 팔 일에 경성을 출발한 사이토 총독은 평양, 원산에서 군청과 경찰서를 방문하여 관계자들을 위문하고 함경남도 도청 소재지인 함흥에서 관민들을 접견했으며 자혜의원과 상품 진열소, 고등 보통학교 등을 시찰하였다. 이어 신포를 거쳐 북청에서도 관공리와 지방 유지들을 접견하고 농업학교를 방문하였다. 이곳에서도 학생들이 도열하여 총독을 맞이했음은 물론이다. 십이 일에 북청을 출발, 다시 풍산과 갑산을 거쳐 십삼 일에 해산진에 도착하여 자혜의원 및 수비대를 시찰하였다. 십사 일에는 장백부를 시찰하고 십오 일에는 신갈파에 상륙하여 수비대와 영림창 지청을 방문하였다. 이와 같이 총독은 국경지역 순시의 특성상 관청이나 의원 외에도 경찰서나 국경수비대를 주로 방문하였다. 그러던 중 오월 십구 일에 대한민국 임시정부 산하 참의부의 총격을 받게 된 것이다. 이는 총독 방문으로 치안에 만전을 기했던 상황에서 벌어진 일이었기에 일본인들에게 더 큰 충격을 주었다.